안녕하세요. 서울아재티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악성 재고를 조심하라 이 편입니다. 두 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독일의 로데슈왈츠 사의 EFA 계측기 한 대, 그리고 프랑스 탈레스사의 MPEG 분석기 한 대. 이천오 년 디지털 CATV 붐이 일어나면서 로데슈왈츠사의 EFA 계측기 한 대, 그리고 탈레스사의 MPEG 분석기 한 대의 재고를 떠안게 되었습니다. 말이 한 대지 로데슈왈츠의 EFA 계측기는 한 대, 한 대의 수입 단가가 육천만 원, 그리고 탈레스사의 MPEG 분석기는 한 대의 수입 단가가 삼천오백만 원, 뭐 이 정도 했으니 두 대를 합치면 약 일억 원 정도 되는 재고가 생긴 겁니다. 당시 디지털 CATV 국사에 신호를 측정해주는 측정 대행 사업을 하려고 구입한 것인데 막상 재고를 확보하고 나니 제가 생각했던 수익 모델, 모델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계측기가 필요가 없어진 거죠. 다행히도 로데슈왈츠사의 EFA 계측기는 CATV 엠에스오인 티브로드사에 판매를 했고, 그리고 탈레스사의 MPEG 분석기는 중국의 디바이저사의 원가로 넘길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미국 제이디에스유사의 원격 상향 모니터링 시스템. 이천칠 년 무렵 미국의 웨이브텍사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회사의 인수합병 과정을, 과정을 거치면서 회사 이름이 더블유더블유지사, 그리고 그 후 액터나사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 후 액터나사는 제이디에스유사에 팔려서 결국 웨이브텍사의 CATV 계측기는 제이디에스유라는 로고를 달고 시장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연구개발 그리고 생산, 유통 조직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우리 회사는 제이디에스유사의 한국지사와 거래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이디에스유사는 현장용 계측기 외에도 원격 상향 모니터링 시스템을 개발하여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당시 우리 회사는 Qrix라는 서울의 엠에스오에 제이디에스사의 원격 상향 모니터링 시스템을 제안하여 거의 발주를 받기 직전이었습니다. 당시 소비자가로 견적을 낸 게 대략 이억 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이천칠 년 연말이 다가오면서 제이디에스유 한국지사에서는 제이디에스유 본사로부터 매출 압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회사는 제이디에스유사의 상향 모니터링 시스템을 약 일억 오천만 원어치를 수입하였습니다. 일종의 밀어내기였는데 당시 Qrix의 납품이 가능할 할 걸로 예상을 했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발주를 낸 겁니다. 근데 사고가 터졌습니다. Qrix사와의 가격 협상 과정에서 갑자기 구매 파트너가 제이디에스유의 제품이 아니라 빅스사의 제품을 핸들링하는 업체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결국 이 상향 모니터링 시스템은 우리 회사의 악성 재고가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면 너무나 뼈아픈 실책이었습니다. 일억 오천만 원이라는 악성 재고가 생각해보면 너무 뼈아픈 실책이었습니다. 이천구 년 말 제이디에스유사와 우리 회사가 파트너십이 끝났을 때 제이디에스유사가 이 재고를 다시 사줄 것처럼 모션을 취하다가 결국은 재구매를 취소하면서 우리 회사는 고스란히 일억 오천만 원의 악성 재고로 인한 손해를 보았습니다. 돌이켜보면 위에 두 건의 악성 재고 또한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두 건 모두 제가 신중하지 못한 상태에서 구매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다행히도 첫 번째 건은 잘 처리가 되어 손해를 보지 않았지만 두 번째인 제이디에스유 건은 손실이 너무 컸습니다. 두 번째의 재고 상품은 제가 약 십 년 동안 사무실에 보관하고 있다가 사무실에 벽면을 메우고 있다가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전부 폐기 처분하였습니다. 여러분, 무역 오퍼상을 하면서 항상 악성 재고를 조심하세요. 큰 금액의 재고를 두게 될 때는 항상 마음을 비우고 생각 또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문서상으로 오더를 받기 전엔 절대로 먼저 공급자 측에 주문을 넣으면 안 됩니다. Qrix의 예를 보았을 때 오더라고 하는 건 정말 받아야 오더지 오더를 받기 전엔 절대로 오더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 얘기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